삼천만 원 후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전세는 오천 중반이라 실투자금이 사실상 거의 안 들어가는 구조가 지금도 남아있다는 게 더 놀랍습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반값이 조금 넘는 수준이라 솔직히 눈이 한 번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전세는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월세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 육십만 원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지어진 오래된 단지입니다. 구십삼 세대 정도 되는 작은 아파트라 화려함은 전혀 없습니다. 주차도 넉넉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요즘 신축 아파트를 기대하고 보면 당연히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그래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가격대에서는 기준이 조금 달라집니다. 그럼 왜 이렇게 싸졌을까요? 결국 평택시장의 흐름과 연결해서 봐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평택 미분양이 육천사백삼십팔 호였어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삼천칠백육십구 호로 줄었습니다. 여덟 개월 만에 사십 퍼센트나 줄어든 셈인데요. 이 정도면 시장이 바닥 찍고 돌아서는 초입이라고 봐도 무리가 없습니다. 미분양이 줄어드는 곳은 이유 없이 줄지 않습니다. 뒤에서 받쳐주는 수요가 있으니까 이런 변화가 나옵니다. 평택 인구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최근 이 년 동안 약 일만 팔천 명 정도가 더 들어왔습니다. 이 정도면 지방 도시에서는 꽤 빠르게 늘어나는 속도입니다. 평택은 워낙에 산업단지, 미군기지, 항만, 물류센터 등 일자리가 많은 요인이 한 곳에 몰려있는 도시라 사람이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사람이 계속 유입되는 도시는 집값이 길게 보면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한번 빠져도 다시 받쳐주는 힘이 생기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요즘 분위기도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급매는 생각보다 빨리 나가더라. 배후 수요 많은 동네는 매물도 금방 빠진다더라. 이런 말을 최근에 실제로 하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결론만 보면 이 물건은 시세 차익을 크게 노리는 물건은 아닙니다. 하지만 위험을 아주 낮게 들어가면서 월세든 전세든 안정적으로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낙찰가를 사천만 원 이하로 잡을 수 있다면 월세로 돌릴 경우에도 매달 들어오는 금액이 선명하게 보이니까 마음이 편합니다. 무엇보다 지금처럼 가격이 바닥권일 때는 작게 들어가도 나중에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회복될 때 속도는 느릴 수 있지만 리스크는 확실히 줄어듭니다. 삼성역까지 이십 분대. 이 말만 들어도 마음이 확 끌리죠. 사실 이게 지티엑스-A 개통 이후 평택이 기대할 수 있는 가장 큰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평택에서 서울 가려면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아무리 에스알티가 빨라져도 환승이 번거롭거나 이동 동선이 길었습니다. 하지만 지티엑스-A가 본격적으로 연결되면 상황은 완전히 바뀝니다.
평택이 단순한 외곽 도시가 아니라 서울 생활권으로 편입되는 느낌이죠. 지제역에서 지티엑스에이와 에스알티가 만나는 구조는 생각보다 큰 힘을 줍니다. 이제는 출퇴근뿐 아니라 생활 자체가 훨씬 가까워지는 겁니다. 서울 너무 멀어서 부담돼요라는 말이 점점 사라질 겁니다. 이건 평택 사람뿐 아니라 서울 사람에게도 중요한 변화입니다. 서울 집값이 너무 비싸니 평택처럼 교통이 확 열리는 곳으로 눈을 돌리게 되죠. 그런 흐름이 쌓이면 도시는 자연스럽게 활기가 붙기 시작합니다. 지티엑스에이의 효과는 단순히 이동시간이 줄어드는 수준이 아닙니다. 도시는 교통축을 따라 성장합니다. 길이 열리는 곳에 상권이 생기고 상권이 생기면 사람이 모이고 사람이 모이면 집값도 자연스럽게 기반을 갖습니다. 평택도 이 법칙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특히 지제역 주변은 앞으로 더 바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지제역 일대에는 복합환승센터가 만들어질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버스, 택시, 에스알티, 지티엑스에이가 모두 이어지는 교통의 핵심 허브죠. 이런 곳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상업시설과 주거시설이 함께 커집니다. 도시가 커지는 방식이 늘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사람들이 별 관심을 두지 않지만 길이 열리고 회사가 생기고 사람이 늘어나고 그러다 어느 순간 핵심 지역이 되어버립니다. 지금 지제역이 딱 그런 시작점에 있습니다. 평택이 왜 앞으로 더 주목받는 도시가 될 수밖에 없는지도 여기에 있습니다. 교통망 하나가 도시의 미래를 바꾸는 순간이 이제 눈앞까지 와 있습니다. 지티엑스에이가 열리면 서울 접근성이 급격히 좋아지고 서울과 평택의 생활권이 사실상 하나로 묶이게 됩니다. 그럼 고덕, 평택동, 비전동, 용이동 같은 지역들이 함께 살아납니다. 도시 전체의 가치가 커지는 구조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또 하나의 큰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고덕 신도시입니다. 삼성전자 라인이 자리 잡은 고덕은 평택의 인구와 수요를 끌어당기는 가장 강력한 엔진입니다. 교통이 좋아지면 고덕은 더 크게 힘을 받습니다. 삼성과 협력사는 사람을 끌어모읍니다. 사람이 들어오면 전세와 월세 수요가 생기고 소비가 늘고 상권이 커지고 도시 전체가 자연스럽게 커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평택이 다시 살아나는 가장 큰 이유는 고덕신도시가 확실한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덕신도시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라는 거대한 산업 중심을 품고 있는 도시입니다. 삼성전자는 이곳에 꾸준히 투자하며 반도체 라인을 계속 확장하고 있습니다. 라인이 늘어날 때마다 수많은 협력사가 함께 들어옵니다. 기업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일자리도 크게 늘어납니다. 일자리가 늘면 그만큼 사람도 모여들 수밖에 없습니다. 고덕으로 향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실수요자들입니다. 그래서 고덕은 다른 지역처럼 급격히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전세든 월세든 고덕에서는 수요가 꾸준히 이어져 왔습니다. 사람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이 끊기지 않는 곳은 쉽게 가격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고덕은 이미 신도시 이상의 생활 인프라를 갖춘 상태입니다. 학교, 상가, 공원, 의료시설 같은 기반시설도 잘 정비돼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빠르게 자리 잡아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런 구조는 도시가 성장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흐름입니다. 특히 직장과 가까운 곳은 실수요가 계속 유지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고덕은 바로 그 직장 가까운 곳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삼성전자와 대기업 협력사 직원들이 꾸준히 유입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수요층은 주거를 쉽게 옮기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출퇴근 거리와 생활 편의성을 가장 크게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덕 근처 아파트들은 전세 매물이 생겨도 오래 남지 않습니다. 월세 역시 평균적으로 빠르게 소진되는 편입니다. 평택 전체가 조정을 겪어도 고덕은 버티는 힘이 다릅니다. 도시는 결국 사람이 모이는 곳이 성장합니다. 사람은 일자리를 따라 움직이고 고덕에는 그 일자리가 집중돼 있습니다. 고덕이 가진 이 구조는 평택 전체 시장의 안정감으로 이어집니다. 조정기에 빠져도 다시 올라오는 이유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단순한 기업이 아니라 평택 경제의 엔진 역할을 합니다. 이 엔진이 돌아가는 동안 주변 지역의 수요는 계속 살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고덕은 평택의 부동산 시장을 받쳐주는 가장 큰 축이 됩니다. 고덕에서 일하던 수요가 지제역과 고덕역 주변으로 자연스럽게 확산됩니다. 지제역의 복합환승센터와 지티엑스에이 호재까지 더해지면 이 흐름은 더욱 강해집니다. 도시의 중심이 고덕에서 지제역까지 확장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 구조는 평택의 생활권을 크게 넓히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만큼 주거 선택지가 늘어나고 다양한 수요가 섞이기 시작합니다. 평택이 흔들려도 다시 살아나는 이유는 이렇게 복합적인 힘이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평택시장을 전체적으로 보면 도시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천천히 윤곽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미분양이 빠르게 줄어드는 현상은 시장이 바닥을 지나 회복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인구가 꾸준히 늘고 있다는 점도 도시의 체력이 튼튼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교통망 확장과 산업단지 성장도 평택시장의 안정감을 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이번 경매 물건이 왜 의미가 있는지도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이번 경매 아파트는 삼 차 최저가가 삼천칠백칠십만 원까지 내려간 매우 저가 매물입니다.
반면 최근 실거래 가격은 칠천팔백만 원으로 시세와 경매 가격의 차이가 크게 벌어진 상태입니다. 전세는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기록이 있어 시세와 전세 사이의 간격도 상당히 좁습니다. 전세 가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점은 작은 자본으로도 진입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월세 수익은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 육십만 원 수준이라 꾸준한 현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보면 시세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안정적인 수익형 투자에 더 가깝습니다. 투자금이 이천만 원대에 그칠 수 있다는 점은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요소입니다. 경매 권리관계는 근저당이 기준 권리라 말소가 깔끔하게 정리되는 구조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 아래의 권리는 모두 사라지기 때문에 복잡한 법적 리스크는 거의 없습니다. 명도가 필요할 가능성이 있지만 소형 단지 특성상 큰 위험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노후 단지라는 단점은 있지만 가격 대비 수익이라는 관점에서는 충분히 눈여겨볼 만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식 구십삼 세대 소규모 단지라는 점은 입지보다는 가격 구조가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경매는 싸게 산 만큼 안전마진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전략입니다. 이 물건은 낙찰가를 사천만 원 이하로 맞출 수 있다면 안전마진이 매우 크게 확보됩니다. 사천만 원 이하 낙찰이라면 전세 오천오백만 원으로 올낙찰도 충분히 노릴 수 있습니다. 월세로 돌릴 경우에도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가능합니다. 도시가 회복기로 접어드는 구간에서는 이런 물건이 의외로 큰 힘을 발휘합니다. 평택이 점차 성장 흐름을 회복하려는 지금 같은 때는 수익형 전략이 특히 강점을 가집니다. 도시 전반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저가 수익형은 리스크가 가장 적은 분야입니다. 평택의 교통산업인구 흐름이 앞으로도 이어진다면 이런 저가형 아파트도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경매의 장점은 시세보다 훨씬 아래에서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가격이 낮으면 시장이 흔들려도 충격이 작고 회복될 때 부담도 줄어듭니다. 이 경매 물건은 그런 의미에서 리스크 대비 수익이 균형을 맞춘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평택 전체의 상승 흐름을 무리하게 기대하지 않아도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이 도시가 앞으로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는 흐름 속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는 저가 경매를 활용해 안정성을 챙기기 좋은 때입니다. 지금 살펴본 이 가격 구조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걸리셨다면 그건 이미 감이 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누군가는 이런 기회를 그냥 지나치고, 누군가는 한 번 더 들여다보고, 또 누군가는 실제로 움직입니다. 결국 차이를 만드는 건 정보를 언제 보느냐가 아니라 그 정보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입니다. 평택이라는 도시가 커지는 건 이미 여러 지표가 말해주고 있고, 그 속에서 반값 이하로 나온 이 경매 물건은 생각보다 훨씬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리스크는 낮추고 가능성은 남겨두는 구조라 초보자도 바쁘신 분들도 안정성을 먼저 보는 분들도 편하게 시도해 볼 만한 물건입니다. 앞으로 시장이 움직일 때 누가 더 빨리 움직였는지가 몇 년 뒤 결과를 만들 겁니다. 지금은 그 시작점에 서 있는 시간입니다.